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재명 대표의 십일월 달의 선거 결과에 대해서 주목하고 계실 텐데요. 십일월 달에 같은 경우는 선거법 위반과 그다음에 위증교사에 대한 재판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고 있고, 아, 사실상 이제 뭐 유죄는 확정적인 상황인데 이 형량이 얼마나 될 것이냐, 아, 양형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이냐, 요거를 진짜 우리가 주목해가지고 보고 있죠. 아, 근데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 내용은 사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이 이재명의 재판이 무려 네 개입니다. 어, 일주일에 그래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네 건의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아, 그래서 위증교사와 관련된 것도 있고요. 선거법 위반과 관련된 것도 있는데 제일 큰 이제 사건이 뭡니까? 이른바 대장동과 관련된 사건입니다. 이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는 대장동 개발 비리, 위, 어, 위례 개발 비리, 백현동 개발 비리, 그리고 성남에프씨 사건까지 네 가지가 무려 한꺼번에 묶여가지고 재판이 진행 중인데 아직도 저는 좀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아니, 성남에프씨 문제 같은 경우는 그 성남에 있는 축구팀이잖아요. 성남에프씨가. 그 축구팀의 이재명이가 그거를 또 정치적인 치적으로 삼기 위해 가지고 뭐 네이버가 됐거나 두산이 됐거나 이런 애들한테 행정적인 어떤 이익을 주고 그 대가로 네이버랑 두산이 두산, 어, 그리고 또 뭐 차병원도 있었나요? 뭐 현대백화점도 있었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광고비 명목으로 해가지고 성남에프씨한테 후원을 했다. 아, 이게 이제 제삼자 뇌물죄가 되는 거잖아요. 실질적으로 뇌물은 이재명이가 받은 건 아니지만 이재명의 관계가 돼 있는 사람한테 그리고 또 성남에프씨한테 그렇게 뇌물을 주고 그거에 대한 어떤 실전적인 어, 혜택, 정치적인 혜택은 이재명이가 누렸다. 정치적인 어떤 치적이라고 그렇게 누렸으니까 요게 이제 제삼자 뇌물죄가 되는 것인데 도대체 이게 어떤 측면에서 대장동, 위례, 백현동이랑 묶일 수 있는지 저는 그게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납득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진작에 원래 이재명 같은 경우는 성남에프씨 문제까지 따로 떼내가지고 대북송금 문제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다섯 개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조금 더 얘기해보면 대장동이랑 백현동이랑 위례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떼어냈어야죠. 근데 아직까지도 이거를 갖다가 분리해가지고 선고를 안 하고 있는데 도대체 저는 재판부가 무슨 생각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 것은 이재명에 대한 운명이 십일월 달에 이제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를 통해서 정리가 되겠지만 그 지금 운명의 십일월 달이 째깍째깍 다가오는 시기에도 어떤 재판은 진행 중이다? 대장동, 백현동, 위례에 대한 재판은 진행 중이다. 그래서 대장동 재판에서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참고로 백현동 재판 같은 경우는 끝이 났습니다. 백현동은 끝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선고를 안 하고 있어요. 다 세트로 묶여 있기 때문에. 백현동은 끝이 나고 이제 한 달 전쯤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장동에 대한 재판이 시작이 됐는데, 이번에 이제 그 재판에서 같은 경우는 유흥주점의 사장과 유흥주점의 직원이 등장을 했습니다. 뭐 말이 좋아야지 유흥주점인 것이고, 어, 나쁘게 얘기한다면 뭔지 아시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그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왜 도대체 신성한 법정에 등장하게 된 것인지, 그리고 또 거기서 일했던 직원은 또 왜 도대체 신성한 법정에 등장하게 됐던 것인지, 도대체 유흥주점을 둘러싸고 유동규랑 김용과 그 다음에 남욱 이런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던 것이고, 이게 도대체 이재명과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는지 그거를 좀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유동규 씨는 이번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문기 씨에 대한 얘기를 또 강조를 하면서 언론에 나와서도 그런 얘기를 했죠. 아, 선거법 위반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에 대해서 징역 이 년 구형이 나왔지만 김문기 씨 가족들 같은 경우는 그 얘기를 듣고 통쾌하기보다도 오히려 또 분통함을 느꼈다. 아, 왜 분통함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재판에서 보여줬던 뻔뻔스러움 때문에. 김문기 씨를 그냥 하급 직원 이런 식으로 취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골프를 치러 갔었을 때 유동규, 김문기, 이재명 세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야, 김문기 같은 사람이 어떻게 나를 갖다가 의존할 수가 있어? 급이 안 맞게. 유동규 정도가 돼야지 급이 맞지. 이런 식의 어떤 발언들을 들으면서 이게 또 최근에 있었던 마지막 재판에서 했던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그 김문기 씨 가족들이 분통을 터뜨렸다라는 것인데, 이번 이제 그 대장동과 관련된 재판에서도 이재명과 이런 사람들이 보여줬던 뻔뻔함은 진짜 기가 막힐 뿐입니다. 자, 일단 남욱의 그 유흥업자의 문자가 이번에 또 공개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민주당이 최근에 기자회견을 열었었습니다. 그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 지난 십 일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재판에 증인으로 나온 참고인은, 이 참고인이 이제 그 유흥업자 사장입니다. 참고인은 검사가 작성한 조서 속 진술 내용을 기억에 기반해 진술한 것이 아니라 검사가 얘기해주는 내용에 따라 입을 맞춰가며 작성했다라는 취지로 답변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뭔가 이재명한테 굉장히 유리한 증인이 지금 등장을 한 거예요. 오랜만에 등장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재명한테 불리한 얘기밖에 안 했었는데, 그 민주당이 지금 주장하는 건 뭐냐면, 지난 십 일에 대장동 재판이 있었는데 거기 유흥업소의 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아, 내가 그렇게 진술했던 것은 내가 기억이 나는 대로 진술했던 것이 아니라 검찰이 얘기해주는 내용에 따라 가지고 진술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게 만약에 정말 사실이라고 한다면 어마어마하게 큰 사안이겠죠. 특히나 최근에 민주당이 뭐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까? 이화영의 대북송금, 그 문제와 관련돼 있는 박상용 검사가 이화영을 무슨 뭐 회유했다라고 하는 거, 뭐 술, 뭐 술도 사주고 뭐 연어 회밥, 뭐 회밥이 아니라 덮밥도 사주고 뭐 이런 식으로 회유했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엮여가지고 이 문제 또한 같이 불거질지도는 굉장히 큰 사안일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말 사실이 맞을까? 유흥주점의 운영자라고 하는 이 사람이 정말로 검찰이 시키는 대로 답변을 했던 것일까? 당연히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찰이 민주당의 얘기를 정면 반박하기 위해서 뭐를 공개했냐? 이 지금 남욱과 남욱과 유흥주점 운영자라고 하는 사람 두 사람이 주고받았던 메시지까지도 검찰이 이번에 공개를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메시지를 보니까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 자, 보시게 되면은, 자, 땡땡이 이 차 비.
라고 지금 적혀 있습니다. 이 차 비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제 유흥업소 사장이 지금 보낸 얘기예요. 이 차까지 가셨나 봅니다. 자, 그랬더니 남욱이 지금 하는 게 뭐냐? 더 챙겨주면 부도지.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돈을 많이 썼는데 거기서 더 챙겨주게 되면 돈이 더 많이 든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 아, 난 이 차 보내준 거 아니고 난 식사하러 보낸 거야. 우리는 모르는 거야. 라는 식으로 남욱은 약간 발을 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술집 사장이 뭐라고 얘기하냐? 성남 실세들 맞아? 네 눈에? 자, 그러니까 지금 정 실장과 김희원, 유동규라는 사람이 있죠. 유부장 세 사람입니다. 아, 지금 이제 메시지를 살짝 잘렸는데 유부장과 정 실장과 김희원 세 사람인데 유부장이 누구겠어요? 유동규. 정 실장이 정진상인 것이고 김희원이 이제 김용이겠죠. 그렇죠? 요 세 사람을 지금 이제 그 유흥업소에 데려가 가지고 뭘 한 거겠습니까? 아, 이 차까지 이제 보내줬나 본데 이 사람들이 실세가 맞냐라고 이제 그 주인이 물어보니까 남욱이 맞아. 시장 측근들이 확실해라고 저렇게 답장까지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가가지고 이게 결정적으로 또 어떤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확인이 되는 겁니까? 또 메시지 보십시오. 오늘 술 드시고, 이게 지금 이천십삼 년도 시월 달 얘기입니다. 오늘 술 드시고 이 차까지 마무리했어요. 땡땡땡땡 기자, 성남 정, 정실장 한 분은 모르겠어요. 이상 보고 끝. 자, 그러니까 기자 한 명과 이 기자가 뭐 김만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기자랑 성남의 정실장, 당연히 정진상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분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세 사람에 대한 이 차까지 마무리했고 남 사장님 술값 결제 승인 부탁드립니다. 명백하게 저렇게 문자를 주고받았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미 이미 대장동에서 논란이 됐었던 거, 술집에 가가지고 무슨 뭐 남욱이 대접했다라고 하는 거, 정진상이 됐거나 김용이 됐거나 유동규가 됐거나 세 사람에 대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 모셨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와가지고 술집 사장이 튀어나와가지고 내가 그렇게 뭔가 진술했던 것은 어? 무슨 뭐 검찰이 시킨 대로 한 것이다라고 개뻘짓 같은 소리를 한다라고 해도 문자까지 지금 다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명백하게 구라를 칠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그 술집 사장은 검찰 진술로서 내용을 확인한 후 자신이 이야기한 대로 기재되어 있음을 확인했고 진술 조서와 문자 메시지 모두 증거로 채택이 됐다. 그러니까 개소리 그만해라 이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지금 재판에서는 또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지금 술집의 종업원인 이모 씨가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이 종업원은 뭐 하는 사람이냐? 접대를 했던 그곳에서 근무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 유동규가 그 술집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 아, 내가 이게 지금 뭐 성남 도개공에서 조례 같은 거 제정하고 이런 것들이 아마 쉽지가 않다. 너무 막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이 지금 직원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성남 도개공 조례 제정을 하는 것이 어려웠다라고 하는 이 진술 자체가 누구한테 불리한 얘기입니까? 아, 당연히 이재명한테는 불리한 얘기겠죠. 절차대로 그냥 법대로 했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무슨 뭐 난항을 겪고 힘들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입찰 공개대로 받아가지고 도개공 넣고 하면 끝나는 문제인 것인데 거기에서 잔머리 굴려가지고 남욱을 어떻게 넣고 개발업자 어떻게 넣고 김만배 넣고 이러니까 이게 복잡해졌다라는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재명한테 불리한 그런 진술을 술집 직원 직원이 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 직원이 약간 좀 장난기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약간 이제 그 변호인들이 막 이렇게 검찰이랑 막 싸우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티비를 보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걸 이제 빡이 쳐가지고 한마디 했던 사람이 누구냐? 아, 놀랍게도 변호인이 아니라 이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아, 이 술집 직원이 아, 이거 막 무슨 뭐 티비에서 보던 장면 같은데요. 이런 얘기하니까 딱 이제 그 종업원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증인은 티비처럼 재밌을지 모르지만 어떤 사람이 징역 십수년을 살 수도 있는 사건이다. 여기서 말하는 어떤 사람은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이재명 본인 스스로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과 만약에 정말로 대장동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자기가 죄가 없고 그리고 무죄가 나올 것이 확실시한다라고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증인이 지금 농담 따먹기 하듯이 했던 얘기, 어, 티비에서 보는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조차도 저렇게 지가 열불을 낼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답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이미 자기의 운명을 직감하고 있는 것이죠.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위례 이것도 빨리 분리해가지고 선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을 위한 최소한의 정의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